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에이아이 그림 그리기 한번 해봤어요. 어때요? 조금 예뻐 보이나요? 너무 신기한 경험이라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Deep Dream Generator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그림을 그리는 프로그램이에요. 에이아이 요즘 핫하죠? 제 그림 소개해 보겠습니다. 이 그림은 제가 어, 소비자에서 생산자로 가는 그런 저를 그림으로 표현해 달라고 에이아이한테 지시를 내렸더니 이렇게 표현해 줬어요. 제가 생산자로 가는 과정인 것 같이 보이시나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엄청 만족하는 그림입니다. 너무 예쁘고 멋있어요. 자, 이번에 이 그림은 에이아이가 우리 생활 주변에 너무 많이 만연해서 이 에이아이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를 표현해 달라고 얘기를 했더니 어, 동물을 속에 무슨 칩들이 엄청 많이 있는 것처럼 표현했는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불만족한 그림이지만 만들었으니까 올려봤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 그림은 제가 어, 새롭게 도약하는 내 인생의 이막을 자연을 비유해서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지시를 내렸더니 그려준 그림이에요. 근데 웅장함을 표현하는 그런 각각의 그림들이죠. 그런데 지금 이 그림은 제가 한꺼번에 모아서 표현했어요. 너무 많은 그림을 요구했더니 따로따로 하는 것보다는 모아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이거랑 같이 이어지는 그림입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자연이라서 예쁘고 또 웅장해 보이고 제가 새롭게 뭔가를 도전할 수 있다는 투지, 의욕, 의지 이런 게 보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그린 그림이 아니더라도 제 마음에 쏙 드는 그림이 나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멋있죠? 이 그림은 봄을 기다리는 바닷가의 풍경을 그림으로 그려달라고 했더니 그려준 첫 번째 제 그림입니다. 이 그림은 제가 엔에프티로 발행을 해서 지금 사이트에 올려놨어요. 혹시 어, 골프 선수 누구의 그림이 천사백만 원에 낙찰됐다고 했죠. 엔에프티. 그래서 저도 발행해봤습니다.
다음 그림은 이건 개인적으로 아, 조금 힘들다. 어, 나는 항상 긍정적이고 에너지가 넘친다 이랬는데 조금 지친 나의 모습을 그림으로 표현해 보고 싶어서 어떤가요? 좀 힘들어 보이나요? <laughs> 제가 너무 예쁘게 나왔죠. 네. 이 그림 말고 이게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그림입니다. 이건 겨울이지만 마음속에서 봄을 애틋하게 기다리는 여인을 표현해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표현해 줬는데 이건 정말 제가 좋아하는 <laughs> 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저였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 만큼 예뻐요. 여러분도 마음에 드시나요? 그리고 이 그림은 봄꽃이 꽃비가 내리는 풍경 속에 여인을 표현해 달라고 했더니 이렇게 표현해 줬어요. 아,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전 아직은 소녀소녀한가요? <laughs> 멋있는 그림보다는 이렇게 예쁘고 핑크핑크한 이런 그림들이 저한테는 딱 마음에 듭니다. 저는 마음에 들어요. 여러분도 마음에 드시겠죠? 자, 이 그림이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 그림은 조금 안정된 저의 모습을 꽃과 함께 표현해 달라고 했는데, 어, 그러니까 이 그림으로 그리기에는 내용을 자세하게 그리면 나비도 그려줘 뭐 이렇게 하면 훨씬 더 표현이 잘 된답니다. 여러분 궁금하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여러분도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랑.